안녕하세요. 캐롤이에요. 영어 말하기를 위한 쉽고 재미있는 문법 시간. 오늘은 for과 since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한 퀴즈를 통해 for과 since를 활용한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한 번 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or과 since가 들어간 두 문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I have been living in Korea for three years. I have been living in Korea since twenty twenty. 이 두 문장의 차이점을 살펴볼까요? 타임라인에서 현재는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한국에 처음 도착한 시간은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한국에 살기 시작한 때입니다. Since는 starting point. 어떤 일이 처음 시작한 그 시작점을 이야기하고 또 그 일이 현재까지도 계속 지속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이천이십 년에 한국에 와서 현재까지 계속 살고 있는 경우 I have been living in Korea since twenty twenty 라고 이야기합니다. Since 뒤에는 어떤 일이 시작되는 시점인 과거의 한 시각, 시작점이 나옵니다. 이천이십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는 삼 년이라는 시간의 기간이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는 기간을 이야기할 때에는 for를 사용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한국에서 살고 있는 기간이 삼 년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I have been living in Korea for three years 라고 이야기합니다. For 뒤에는 어느 정도 그 일이 지속되었는지 그 시간의 기간이 나오고 since 뒤에는 그 일이 시작된 과거의 한 시작점이 나옵니다. For 뒤에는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 나오는데 주로 숫자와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함께 사용되어 어떤 것이 지속되는 기간, 얼마나 오래 지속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For three hours, 세 시간 동안. For a week, 일주일 동안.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For ten minutes, 십 분 동안. For five months, 다섯 달 동안. For seven days, 칠 일 동안. For twelve years, 십이 년 동안 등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Since 뒤에는 과거의 한 시작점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사용되며 과거의 한 시각이나 요일, 날짜, 연도 등과 함께 어떠한 일이 일어난 과거의 한 시작점이 사용되며 과거의 한 시점에서 어떤 것이 시작되었고 또 현재까지도 계속 지속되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Since eight o'clock, 여덟 시부터. Since Monday, 월요일부터. Since May, 오월부터. Since twenty twenty, 이천이십 년부터. Since yesterday, 어제부터. Since Christmas, 크리스마스부터. Since I arrived, 내가 도착한 때부터 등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나는 두 시간 동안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나는 다섯 시부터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라고 표현하는 이 두 문장에서는 for를 사용할까요? Since를 사용해야 할까요? I have been waiting here for two hours. I have been waiting here since five o'clock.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이제 퀴즈를 통해서 for를 넣어서 말할지 since를 넣어서 말할지 함께 살펴볼까요? 나는 매일 두 시간씩 영어 공부해요. I study English for two hours every day. 점심시간 이후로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 It's been raining since lunchtime. 두 시간 동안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
It's been raining for two hours. 나는 여기에서 십 년 동안 일하고 있어요. I have been working here for ten years. 우리는 이천팔 년부터 친구예요. We have been friends since two thousand eight. For과 since 모두 알맞게 넣어 말해 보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for과 since를 활용한 실전 말하기 연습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